이번 군리니집 위문편지 사건에 대해서 보도드립니다. 국군 위안부를 설립했던 한국 남성들이 학생들에게 위문편지를 강요하고 제2의 위안부로 취급한다는 사실이 밝혀져 많은 국민들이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일부 군쾅이들은 내 좆 제대로 안 빨아주면 죽이겠다 라며 협박까지 가한다고 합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노무현 대통령 후보께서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고 하는데요. 노무현 후보.
예.
노 후보께서는 이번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부끄러운 줄을 알아야지. 믿을 수 없을 만큼 돌아버리. 대한민국 군대도 해체해야 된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노무현 후보께서 이번 대선 공약으로 국방부 폐지를 강력하게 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이에 대해서 여성 유권자만을 국민으로 생각하는 포퓰리즘적 전략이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노 후보께서는 남성 유권자들을 위한 공약은 없는지요?
이 부엉이 바위 틈 사이에
운지! 이걸 좀 확실하게 했으면 좋겠다.
예, 노 후보는 저번 기자회견에서 군쾅이 보육시설이 실질적으로는 국방에 기여하는 바가 없고 그저 극단적인 매미니스트들에게 세금으로 재워주고 먹여주고 용돈도 주는 적폐기관이니 이를 없애서 낭비되는 예산이 없도록 만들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확보된 예산을 어디에 사용할 것인지 계획이 있으십니까?
성능 좋은 미국 응딩이.
예. 미국산 무기 수입을 통해 안보, 국방력을 갖추자는 것이 이 공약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노 후보가 특히나 강조하면서 꼭 확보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무기가 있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야, 빵빵한 응딩 좋다.
네, 상당히 빵빵한 것 같습니다. 고기 방패력을 높이기 위한 군쾅이 비만화 정책보다 해당 기기를 69대 확보하는 것이 보다 경제적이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마지막으로 노 후보님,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유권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없으십니까?
막 국방 통일 외교 안보 통일 이거 막 그만 저한테 좀 그냥 다 이렇게 몇 개 줘라 이렇게 여러분 한번 말을 좀 한번 해주십시오. 마 몇 개 나라고 마 좀 몇 개 나라 몇 개 줘라 좀 몇 개 나라 몇 개 줘라 좀 몇 개 나라.
노무현 후보, 노무현 후보 그렇게 우기시면 곤란합니다.
부탁합니다.
네, 이상 노무현 후보였습니다. 죽은 것으로 알려졌던 노 후보가 대선을 앞둔 지금 싱싱하게 살아있다는 충격적인 발표에 이어 대선 출마의 야욕을 보이는 가운데 양당 및 제3지대 후보들이 긴장을 늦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상 똘비에스 뉴스 건돌돌이었습니다.